수려한 자연 속에 어우러진 상주 힐링 전원주택 제2편. 지난 시간에 이어 경상북도 상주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상주 전원주택은 화려함보다는 원목의 질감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표현되었습니다. 외부 데크는 가능한 넉넉하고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설계해 보다 효율적이랍니다. 좋은 주택의 기본은 따뜻하고 비가 새지 않는 것이지요. 아름다운 외관만큼 견고한 집을 완성하려면 꼼꼼한 단열 처리가 우선시 되어야 하는데요. 목조 주택에서 주로 외벽 단열을 위해 사용하는 스타코는 주택의 열 보존율을 높여주는 것 외에도 건축주님의 취향대로 다양한 컬러를 골라 시공하실 수 있답니다. 목조주택은 벽체가 자체적으로 구조와 단열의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어 상대적으로 얇은 두께의 외벽으로도 단열이 가능한데요. 그만큼 공간 활용도가 높은 것은 물론이고 추운 겨울뿐 아니라 더운 여름에도 더욱 쾌적한 환경에서 지내실 수 있습니다. 열 보존율이 높다는 것은 추위에 강한 것 이상으로 곰팡이와 세균 서식을 방지하는 등의 효과를 의미하기 때문이죠. 목조주택이 생소하신 분들은 간혹 통나무집 같은 형태의 주택을 떠올리시곤 하는데요. 경량목 구조의 주택은 완공 후에 따로 보수가 필요하지 않은 재질의 외장재를 주로 사용해 일반 콘크리트 주택과 비슷한 형태의 외관 디자인으로 완성됩니다. 가공력이 뛰어난 목재의 특성을 이용해 효율적인 시공과 다양한 스타일의 디자인이 가능하도록 보완된 형태인 것이죠. 저희 위드제이하우스는 무엇보다 최고의 시공 품질을 제공하는 것을 우선하고 있습니다. 25년 이상 경력의 체계적인 진행 능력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성심껏 공사에 임하며 양심적이고 투명한 공사를 기본 중의 기본으로 여깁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1대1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